손자 보고 싶어서 멀리서 왔는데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노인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손자를 보러 갔다가 문전박대를 당한 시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춘식입니다. 올해 71살입니다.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지 벌써 5년이 되었습니다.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도 적응이 안 됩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잠들고, 혼자 일어납니다. 외로움이란 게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버티게 해주는 힘이 있었습니다. 바로 손자였습니다. 아들이 결혼해서 얻은 귀한 손자. 이름은 준우라고 합니다. 사진만 봐도 웃음이 나오는 아이였습니다. 우리 손자 벌써 초등학교 2학년이래. 동네 경로당에 가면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게 낙이었습니다. 어휴, 박영감 손자 자랑 또 시작이네. 그럼 안 해? 우리 손자가 얼마나 똑똑한데. 그렇게 손자 이야기만 하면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너무 멀리 살았습니다. 버스로 6시간이나 걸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1년에 두세 번은 찾아갔습니다. 손자 얼굴을 봐야 살맛이 나니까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들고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태수야. 아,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아니, 이번 주말에 너희 집에 좀 가도 되겠냐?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 아버지, 이번 주말에요? 아들의 목소리가 어딘가 머뭇거렸습니다. 응, 손자 얼굴 좀 보고 싶어서. 안 되나? 아니요, 뭐 상의 좀 해볼게요. 상의? 누구랑? 아, 그냥 집사람이랑요. 이번 주에 좀 바빠서요. 그래, 알았다. 그럼 연락 기다린다. 전화를 끊고 나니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상의 좀 해볼게요라는 말. 왠지 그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며느리가 싫어할까봐 눈치를 보는 거겠죠. 요즘 세상은 그렇잖아요. 시아버지가 집에 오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하는 세상. 며칠 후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오셔도 돼요. 그래, 고맙다. 근데 우리 이번 주에 조금 정신이 없어서요. 그냥 잠깐만 계시다 가시면 안 될까요? 그래, 그래. 괜찮다. 손자 얼굴만 보면 돼. 네, 그럼 토요일에 오세요. 알았다.
밥은 내가 사갈게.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다. 내가 사간다. 전화를 끊고 나니 가슴이 설렜습니다. 손자를 본다는 기쁨 하나로 모든 게 행복했습니다. 토요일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씻고 옷을 차려입고 가방을 챙겼습니다. 시장에 가서 과일을 샀습니다. 귤 한 박스, 사과 한 박스, 손자가 좋아할 만한 것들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버스를 탔습니다. 창밖 풍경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손자가 얼마나 컸을까? 나 보면 뭐라고 할까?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두 번째 버스로 갈아탔습니다. 손에 든 과일 바구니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팔이 아프고 허리도 아팠습니다. 하지만 참을 수 있었습니다. 손자를 본다는 생각 하나로요. 세 번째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사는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보였습니다. 여기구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12층 아들의 집이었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띵동. 문이 열렸습니다. 아버지 오셨어요? 문을 연 사람은 며느리였습니다. 며느리 이름은 수진이라고 합니다. 그래, 내가 왔다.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며느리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왠지 억지로 웃는 느낌이었습니다. 눈은 웃지 않고 입만 웃고 있었습니다. 여기 과일 좀 샀다. 아이고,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손자 주려고. 네, 고맙습니다. 들어오세요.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에는 손자가 있었습니다. 바닥에 앉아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어휴, 우리 손자. 할아버지 왔다. 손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래, 할아버지야. 준우야, 많이 컸네. 응. 손자의 반응이 시큰둥했습니다. 예전에는 저를 보면 달려와서 안겼는데 지금은 그냥 쳐다보기만 합니다. 준우야, 할아버지 기억나? 음. 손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엄마 쪽을 힐끗 봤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제 마음에 박혔습니다. 엄마 눈치를 보는구나. 준우야, 할아버지가 과일 사왔어. 귤 좋아하지? 응. 그럼 나중에 먹자. 네. 대답은 하지만 표정이 밝지 않았습니다. 왠지 불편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가 부엌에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차 드릴게요. 아니다, 괜찮다. 아니에요, 드셔야죠. 며느리는 차를 내왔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손자는 여전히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준우야, 학교는 재미있니? 응. 친구 많이 사귀었어? 응. 대답은 짧고 관심은 없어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녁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며느리가 부엌에서 밥상을 차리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따 저희 남편이 퇴근하면 같이 먹어요. 그래, 그래. 오늘 늦게 온대요. 7시쯤 올 거예요. 알았다. 저는 거실 한쪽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자는 여전히 놀고 있었습니다. 그때 책상 위에 올려둔 조립 장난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레고로 만든 로봇 같았습니다. 색깔도 예쁘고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 할아버지, 이거 내 거야. 손자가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그래, 할아버지가 좀 봐도 되지? 조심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저는 장난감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와, 이거 정교하게 만들었네. 엄마가 만들어줬어. 그래, 엄마가 잘 만들었구나. 저는 장난감을 이리저리 돌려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손이 미끄러졌습니다. 아! 쿵! 장난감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이고, 이런. 손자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으앙, 내 로봇. 미안하다, 미안해. 할아버지가 다시 만들어줄게. 싫어. 엄마가 만든 건데. 그때였습니다. 부엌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며느리가 거실로 나왔습니다. 바닥에 흩어진 레고 조각들을 보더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버님, 그거 왜 만지셨어요? 아, 내가 그냥 궁금해서 좀 만져봤지. 미안하다. 그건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래, 미안하다. 내가 몰랐지. 다시 만들면 되잖아. 다시 만들면 돼요? 그거 만드는데 몇 주 걸렸는데요? 그렇구나. 그럼 내가 돈을 줄 테니까. 돈 문제가 아니에요. 정성 들여서 만든 건데. 며느리의 얼굴은 화가 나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준우야, 괜찮아. 엄마가 다시 만들어줄게. 며느리는 손자를 안아주며 달랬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잠시 후 아들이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오셨어요? 그래, 왔다. 손자 좀 보고 싶어서 왔어. 네, 잘 오셨어요. 그때 며느리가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아버님이 그거 깨셨어. 그거? 아, 준우 로보? 응. 아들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아버지, 왜 그걸 만지셨어요? 그냥 좀 보려고 그랬지. 할아버지가 손자 장난감 좀 보면 안 되나? 그게 아니라 그거 집사람이 몇 주 동안 공들여서 만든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 아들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좀 예민해요. 스트레스? 뭐가 그렇게 스트레스야? 회사 일도 힘들고 애 키우는 것도 힘들고. 그래도 그렇지. 내가 손자 장난감 하나 만진 게 그렇게 큰 잘못이냐? 아버지, 죄송하지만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 말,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뭐? 힘들다고? 네, 저희가 좀 쉬고 싶어요. 그럼 나보고 가라는 소리냐? 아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부엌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알았다. 내가 가겠다. 아버지. 됐어. 내가 눈치 없는 늙은이니까 내가 갈게. 죄송해요, 아버지. 사과는 필요 없어. 저는 가방을 챙겼습니다. 손자는 멀찍이서 저를 쳐다봤습니다. 할아버지, 또 올 거야? 응, 다음에 보자. 언제? 나중에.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없을 거라는 걸. 그 나중에는 오지 않을 거라는 걸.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뒤에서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걸어 나왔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우산도 없었습니다. 그냥 맞으며 걸었습니다. 어차피 마음도 젖어 있었으니까요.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빗방울이 창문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마치 제 눈물 같았습니다. 가방 속에는 아직도 과일이 들어 있었습니다. 손자에게 주려고 산 귤, 먹이지도 못한 사과, 무거운 짐만 되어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텅 빈 집.
혼자 불을 켰습니다. 소파에 앉았습니다. 핸드폰을 꺼내 손자 사진을 봤습니다. 준우야. 한참을 사진을 보다가 눈물이 났습니다. 며칠 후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그날 분위기가 좀 그래서. 저는 답장을 쓰려다 말았습니다. 뭐라고 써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괜찮다. 그 한마디만 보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덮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손자 얼굴을 보러 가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손자 생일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전화로만 목소리를 듣습니다. 사진으로만 얼굴을 봅니다. 그렇게라도 봐야 마음이 덜 아프니까요. 동네 친구들이 물어봅니다. 박영감, 손자는 잘 크나? 응, 잘 크지. 요즘 손자 보러 안 가나? 멀어서 못 가. 그래도 손자인데 가야지. 다음에 갈게. 하지만 그 다음은 오지 않습니다. 저도 알고 친구들도 압니다. 그냥 하는 말이라는 걸. 여러분, 부모가 자식 집에 가는 게 이렇게 눈치 보는 일이 될 줄 몰랐습니다. 손자 얼굴 한번 보겠다고 6시간을 달려갔는데 결국 돌아온 건 문전박대였습니다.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부모가 자식 집에 가는 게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며느리 눈치를 봐야 합니다. 손자도 마음대로 만질 수 없습니다. 그래도 부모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자식이 보고 싶고 여전히 손자가 그립습니다. 지금도 저는 생각합니다. 그때 장난감을 만지지 않았다면 지금쯤 손자랑 놀고 있겠지. 하지만 이미 늦은 일입니다. 후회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손자는 자라고 저는 점점 늙어갑니다. 어쩌면 손자가 다 클 때까지 저는 사진으로만 봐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게 제 운명인가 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춘식 할아버지의 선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